네, 안녕하세요, 대양마입니다. 오늘은 다음 업데이트 전까지 마지막 공략 영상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보스가 이번 패치로 인해 난이도가 상향이 되었기 때문에 보스전을 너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면 보스 공략을 따로 모아볼까 합니다. 아무튼 드디어 오늘 마지막 보스와 평원지역에 대해서 짧은 공략과 팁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함께 시청하시러 가자. 설산까지 무사히 탐험을 완료하신 여러분들은 이제 다음 발전을 위해 또 다른 지역인 평원지역에 오시게 되는데요. 이곳은 상상 이상으로 강력한 녀석들이 많습니다. 일단 겉보기엔 풍경 자체가 따뜻하고 평화로워 보이지만 이곳에 사는 녀석들은 절대 그렇지 않은데요. 난이도가 급격하게 상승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대부분 여러분들이 처음으로 만나는 몬스터는 바로 모기일 텐데요. 이 녀석은 상당히 강합니다. 보통 튼튼한 방어구가 아니면 그냥 한 대만 맞아도 나가 떨어지는데요. 처음부터 묘비를 보고 싶지 않으시면 방어구를 최대한 강화하시고 음식을 아끼지 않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모기 같은 경우 패턴이 단순합니다. 한번 찌르고 주변을 빙글빙글 돌다가 다시 찌르러 오는데요. 은근히 패링하기가 쉽고 은방패로 막으면 데미지가 안 들어오거나 많이 안 들어올 겁니다. 패링에 자신 없으신 분들은 방패로 막기만 하고 있어도 모기가 찌르기를 한 뒤에 아주 잠시 멈춰 있으니까 그때 무기로 한 대만 쳐도 죽거나 아니면 두 방 안에 죽기 때문에 타이밍 맞춰서 패링하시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방패로 막고 계시거나 아니면 찌르는 모션에 활을 쏘거나 하면은 보통 몸이 약한 모기는 쉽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라고 하려고 했지만 모기가 사운드 버프를 먹었기 때문에 멀리서도 들으니 많이 몰려드는 걸 조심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모기를 잡고 얻으신 바늘은 관통 데미지가 높은 바늘 화살을 만들 때 쓰기 때문에 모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이 게임은 보스보다 고블린이 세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고블린이 매우 강력한데요. 장비 강화했다고 아무 생각 없이 탱커처럼 들이대시다가는 바로 눈앞에서 묘비를 세울지도 모릅니다. 이 녀석들 패턴은 단순해서 회피하기가 생각보다 쉬운데요. 하지만 무리지어 다니기 때문에 어, 거리 조절을 하면서 활 쏘는 게 처음엔 좋으실 겁니다. 방패 업그레이드를 많이 하셨으면 패링을 해도 좋습니다. 강화하지 않은 방패면 막고 있어도 곧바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고요. 이 녀석들 역시 프로스트널을 쓰시면 느려지기 때문에 좀 더 수월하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고블린을 잡으면 블랙매트를 줍니다. 이것으로 장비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고블린들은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무기만 다양하게 든 일반적인 고블린과 덩치 큰 고블린, 그리고 마법사 고블린이 있는데요. 우선 덩치 큰 고블린은 어마어마하게 강력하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하는데요. 웬만한 보스 수준이며 데미지는 상상 이상입니다. 이 녀석의 패턴은 생각보다 단순하고요. 평타 한 대와 세 번 땅찢기이기 때문에 세 번 땅찢기 하실 때 구르기 회피하셔서 거리를 두시면 되고요. 평타 한 대는 녀석이 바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평타 세 대 이후에는 공격 기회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고요.
근접전에 자신 있으신 분들이 아니시라면 그냥 거리 조절하면서 활 쏘시는 게 제일 맘 편합니다. 참고로 블랙메탈 방패로도 데미지가 들어올 정도니까 각별히 주의하시고요. 이 녀석을 잡으시면 금화와 블랙메탈을 줍니다. 고블린 중에 덩치가 작은데 마법을 쓰는 녀석이 있습니다. 좀 아프기 때문에 조심하시고요. 처음 쓰는 스킬은 주변 고블린들에게 무적에 가까운 보호막 쉴드를 쳐주기 때문에 화살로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떤 게임이든 간에 원딜을 근접으로 상대하기에는 힘들기 때문에 그냥 화살로 천천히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마법사 고블린은 체력이 낮기 때문에 죽이기엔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고블린들이 한 곳에 모여있는 고블린 야영지에는 무작정 들어가시면 대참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천천히 앉아서 접근하신 다음에 멀리서 화살로 한 마리씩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 고블린들이 붙어서 달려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체력과 스태미나는 음식으로 최대한 채우신 후에 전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고블린 야영지를 털고 나면 금화와 여러가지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는 보리와 섬유는 꼭 필요해지기 때문에 수확해 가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고블린 야영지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생긴 풀링 토템을 발견하실 수 있는데요. 이 풀링 토템은 마지막 보스를 소환할 때 쓰기 때문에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고블린 야영지는 보통 록스가 있는 곳에 있으니 금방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다른 지역에서 늘 그래왔듯이 평원에서도 살고 있는 동물이 있는데요. 바로 록스입니다. 거의 소 같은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녀석은 속도도 빠르고 데미지도 세고 보스만큼 단단하기 때문에 관통 데미지가 높은 화살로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드라우그 송곳니 활과 바늘 화살로 잡으시면 쉽게 잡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록스는 멧돼지나 늑대처럼 taming이 가능한데요. 록스는 평원 근처에 보이는 클라우드베리를 주면은 길들여지기 때문에 클라우드베리도 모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교배는 아직 미구현인 듯 합니다. 평원지역 탐방과 어느정도 자원 수집을 하신 여러분들은 농사를 지으실 수 있는데요. 고블린 캠프에서 얻으신 보리와 섬유를 키우셔야 하는데, 보리와 섬유는 평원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평원에 그나마 안전해 보이는 곳에 거점지를 건설하시거나 농사 지을 곳만 정해놓으시고 농사를 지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보리와 섬유 농사를 마치시면 보리는 지난번 모더를 잡고 얻은 아이템으로 건설해서 사용해야 하는데요. 모더에 관한 정보는 이전 영상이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더를 잡고 얻으신 아이템으로 여러분들은 공예 작업대를 만드실 수 있는데요. 공예 작업대를 만드신 후에 그 근처에 새로운 용광로와 풍차, 그리고 물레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풍차에 보리를 넣으면 보리 곡분이 나오고요. 보리 곡분은 빵이나 여러 상해 음식을 만드실 때 사용이 가능합니다. 보리와 클라우드베리로 불저항 포션을 만드실 수 있고요. 물레에는 섬유를 넣으시면 실로 바뀌는데요. 이 실은 새로운 방어구나 무기를 만드실 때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용광로에는 블랙메탈을 넣으실 수 있는데요. 블랙메탈을 넣고 녹이시면 새로운 제작법이 열리게 되실 겁니다. 새로운 도끼와 무기들은 블랙메탈과 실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모두 모아두셔야 하고요.
그리고 방패에는 사슬도 들어가는데 사슬은 늪지 던전에서 쉽게 얻으실 수 있고요. 바로 흑철 방패로 갈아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흑철 도끼 만드셔서 나무 베시면 반할지도 모릅니다. 흑철 무기도 좋긴 좋은데 개인적으로는 프로스트너에는 못 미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모든 장비 업그레이드를 하고 모든 준비를 마친 여러분들은 드디어 마지막 보스를 잡으시러 가야 하는데요. 마지막 보스는 원래 좀 생각보다 많이 밍밍한 보스였는데 이번 패치로 강해졌기 때문에 늘 그래왔듯이 어느 정도 준비를 하고 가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보스와 싸우시다 보면은 주변에 고블린이나 모기, 록스가 갑자기 낄껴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포션이고 음식이고 잔뜩 준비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폴링 토템 다섯 개를 놓고 소환하셔서 생김새를 보시면 언데드이며 화염 속성입니다. 즉 은화살이나 냉기화살, 프로스트너가 약점이라는 것이죠. 화살 같은 경우 여러 화살을 실험해봤는데요. 은화살이 생각보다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냉기화살을 써봤더니 오십 이상씩 박히더군요. 자원 부담이 있더라도 안전하게 잡으시려면 냉기화살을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생각보다 진짜 더럽게 안 죽습니다. 그리고 프로스트너로 근접전을 하셔도 되는데 컨트롤이 미숙하신 분이라면 경악할지도 모르니 조심하세요. 이 녀석도 스킬 중 근접은 손바닥 내려찍기인데 내려찍을 때 푸른 불꽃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녀석도 모더같이 입에서 브레스를 내뿜는데요. 제단 지형을 잘 이용하셔서 회피하셔야 하는데 뒤에서 방패로 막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뚫려버리거든요. 싸우시다가 이 녀석이 갑자기 손을 번쩍 들며 기준을 외치면 하늘을 조심하세요. meteor가 떨어집니다. Meteor 역시 구르기 회피와 제단 지형을 이용하셔서 회피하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은 제단 지형을 이용하셔서 은화살이나 냉기화살을 쏘시면 되는데 무난함이란 없습니다. 그냥 최근 패치 이후에 더 강해졌고 혼자 하시는 분들은 활 내구도가 다 떨어질 때까지 보스를 잡지 못하니까 어느 정도 근접전을 하시거나 근접전이 무서우신 분들은 활을 두 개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화염저항 포션을 드시면 푸른 불꽃 데미지는 생각보다 조금 덜 아프고 프로스트너가 가장 데미지가 잘 들어가니까 기회를 잘 엿보셔서 근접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요. 그냥 무턱대고 얼굴 앞에서 때리시면 잘하면 meteor를 안 맞는 경우가 많고 머리를 때리시면 데미지가 잘 들어갑니다. 근접 전투 시에 활 쏠 때보다 고블린이나 모기가 더 잘 달려드니까 항상 주의하시고 같이 하실 분이 계시면 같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패치 이후에 보스전 영상을 준비하면서 방심하다가 고블린 무리한테 한번 죽었습니다. 이 녀석을 잡고 나오는 아이템은 아직 미구현인 듯 하고요. 이 녀석 버프는 바로 마법속성 데미지 저항인데 다음 보스를 위한 떡밥인지 아니면 순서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네요. 뭐 본매스도 뜬금없는 근접 저항이니까 그냥 넘어가야겠습니다.
그리고 주변을 탐색하시다 보면 안개 지역이라는 곳을 발견하실 텐데요. 이곳은 아직 미구현 상태이고요. 아마 평원보다 난이도가 높지 않을까 예상해 보는데 평원이 이 정도인데 난이도가 더 높으면 음, 상상이 안 가네요. 점점 더 입소문을 타서 조금씩 인기를 끌고 있는 발헤임, 여러분들은 재미있게 플레이하고 계신가요? 공략 영상을 준비하다 보니 벌써 마지막 보스까지 오게 되었네요. 저는 여러가지 게임을 하고 있는 유튜버고요. 추후에 발헤임의 업데이트가 진행되면 공략 영상을 더 진행할 것 같고요. 아직 알려드리지 못한 소소한 팁이나 정보가 있다면 더 공유를 해볼까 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